반갑습니다. 복음 시리즈 말씀이 이제 클라이막스로 이제 나아가고 있는데, 너무 은혜가 되는 것은 <clears throat> 진우 형제가 격가지를 말하는 게 아니고 핵심을 들어서 자기 자신을 통해서 더 증거하니까 너무 은혜가 되고 감사가 됩니다. 물론 복음이라는 말이 성립되려면 전제 조건이 하나님이고 예수고 보혜사고 사람이고 교회다. 너무나 아멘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가 인식이 되는 그때부터 복음은 복음이 되잖아요. 그냥 복음이 아니고. 그런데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알 수 없어서, 만질 수 없어서, 느낄 수 없어서. 근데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이 복음이 됐다. 막상 그리스도가 이 땅에 계셨다가 떠나셨잖아요. 계속 우리와 함께 있다면 보혜사가 오실 필요가 없잖아요. 사실 보혜사 성령은 예수를 예수 되게 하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것이 보혜사 성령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이죠. 그러니까 그 보혜사 성령이 어디로 옵니까? 사람에게 오잖아요. 사람에게. 사람에게 오시기 위해서 내가 가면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겠다 하는 이 예수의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런 보혜사 성령이 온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잖아요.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을 거부하고 아니면 무시하면 교회 성립이 안 되는 거라. 저는 오늘 오 다시 구 번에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왕이 없는 교회가 복음이다. 다른 말로 머리. 그리스도가 머리가 안 된 사람은 몸이 안 되잖아요. 나에게 그리스도가 머리 되신 그때부터 나는 지체가 되잖아요. 저절로. 머리라는 말 속에 귀가 있죠. 눈이 있죠. 입이 있죠. 코가 있죠. 머리에 다 있잖아요. 그러면 그리스도가 나의 귀, 코, 눈 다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있으면 온 지체는 자동적으로 되잖아요. 정말 오늘 진호 형제가 우리 교회 형제 자매들을 들어서 이 복음을 말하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완전히 지체가 되지 않으면 내가 생각하려고 그래요. 내가 보려고 하고, 내가 들으려고 하고, 내가 해야 되거든. 내가. 그리스도가 아닌 거예요. 그리스도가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에게 함께 하시면 그 보혜사 성령으로 그리스도의 영으로 보고 듣고 말하고 다 되는 거예요. 우리가 따로 뭘 연구하고 공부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서 저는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지 않고 자기가 왕노릇하는 사람 앞에서는 그리스도가 떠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현주소가 바로 그로 말미암았잖아요. 아, 정말 오늘도 저는 <clears throat> 오전에 함께 가는 교회 집회 영상을 쭉 보게 됐습니다. 이상하게 한 부부가 등장했는데요. 열한 시 말씀 다 듣고 갈망하다가 그 다음에 투피엠 말씀 다 듣고 갈망하다가 마지막에 함께 가는 교회 말씀을 다 듣고 그리로 갔어요. 부부의 간증을 제가 듣게 됐습니다. 낯선 분이었었는데 이끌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입니까 이게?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투피엠에 그리스도의 영역이 확장되고 향기가 나고 진동하면 그 향기를 맡고 우리에게 올 거 아닙니까?
우리가 오늘 시의적절하게 진호 형제를 통해서 교회가 어떤 교회가 복음인가, 그리스도가 머리가 된 교회가 교회다. 다른 말로 복음이다. 이 말씀을 하는데 가슴이 뛰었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그리스도 그의 영, 보혜사가 우리 모두를 머리에서 보고 듣고 말할 수 있는 우리 교회의 그리스도의 향기가 진동하기를 참 소망하는 마음이고, 오늘 진호 형제가 지, 자기 집을 들어서 형제들이 그냥 안식처가 되어서 찾아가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의 나라 투피엠도 그 형제들이 보고 싶어서 만나고 싶어서 찾아오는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